저 또한 개인적으로 이 불을 통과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그리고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. 이 불을. 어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, 그 당시에 하나님 앞에서 어, 제가 다시 한번 제 자신을 하나님께 좀 이렇게 올려드리는 시간이 있었는데, 주님 외에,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뭐 변하면 안 되니까, 변할 수 없으니까, 주님 외에 제가 가진 모든 것들, 제가 가진 모든 것들입니다. 예, 뭐 모든 걸 다 포함해요. 예, 예외되는 게 없어요. 예외되는 게 없어요. 예, 모든 관계, 또 교회를 포함한 모든 이 비전과 사역들, 그리고 제 안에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과 모든 감정들, 그리고 모든 계획들, 이것을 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을 제가 가졌어요. 뭐 남들 보는 앞에서 할 필요는 없죠. <laughs> 교회 홀로 있는 조용한 그 시간에, 그 시점에, 그 시점에 주님, 이것을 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이 하나님의 불 속으로 주님 제가 들어갑니다. 제가 그 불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다 올려드립니다. 다 올려드립니다. 그래서 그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지 않거나 제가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으면 다 내려놓겠다고 제가 진심으로 고백했어요. 그냥 립 서비스를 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주님이 이 교회를 내려놓으라고 하시면 저는 내려놓을 거예요. 주님이 너, 네가 가진 사역, 지금 비전 다 내려놔라 그러면 저는 내려놓을 마음으로 그 고백을 한 거예요.